체중 오 퍼센트 감량만 해도 충분한 이유. 방울토마토 삶은 달걀 활용 팁. 오늘도 다이어트 작심삼일로 끝나셨나요? 극단적인 감량은 힘들고 지속도 어렵죠. 오 퍼센트 감량 작아 보이지만 건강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, 왜 오 퍼센트가 중요한지 오늘 확실히 알려드릴게요. 일. 왜 오 퍼센트 감량이 의미 있을까? 먼저, 왜 굳이 오 퍼센트일까? 비만은 심혈관 질환, 당뇨, 고혈압 등 다양한 질병 위험을 높입니다. 여섯 개월 동안 체중의 오백십 퍼센트 감소는 건강 리스크를 확실히 줄이는 첫걸음이에요. 실제로 오 퍼센트만 줄어도 장기적으로 체중 유지가 쉽고 요요 현상도 덜 발생합니다. 이. 운동 없이 식이요법만으로는 부족. 단순히 굶는 것만으론 성공하기 어렵습니다. 감량 후에 식이, 운동, 행동 변화를 일 년 이상 병행해야 요요 없이 지속할 수 있어요. 삼. 운동의 목적 건강 vs 체중 유지. 운동 강도와 시간에도 목적이 달라요. 건강 유지를 목표로 한다면 하루 삼십 분 중등도 운동만 하면서 할 수 있는 강도이면 충분합니다. 체중 감량 이후 유지가 목적이라면 하루 육십 분 이상 운동이 훨씬 효과적입니다. 사. 식사 전략 방울토마토, 단백질, 아침 챙기기. 식사는 열량 제어, 영양 조화가 핵심입니다. 방울토마토, 백 지당 단 십구 킬로칼로리, 수분 많고 포만감 줌. 항산화제 라이코펜이 혈당 혈압 조절에 도움. 단백질, 근육 손실 방지에 필수. 닭가슴살뿐 아니라 생선이나 삶은 달걀도 탁월한 대안입니다. 또 아침 챙기기는 식사 간 공복감을 줄여 간식 습관을 방지하고 드레싱 등으로 숨은 지방 당분이 많으니 주의하세요.